안녕하세요. 장안동 방울보살입니다. 2023년 계묘년 9월달 우리 닭띠 여러분들 운세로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립니다. 우리 닭띠 여러분들 9월달 운에는 운세가 힘들기보다는 이루고 갈 수 있는 운이 굉장히 강해요. 일적으로나 영업적으로나 사업적으로나 내가 얻을 수 있는 운도 강하고 내가 이루고자 할 수 있는 운도 강하고 내가 생각지도 않게 열심히 해서 금전적으로도 좀 나아질 수 있는 운이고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도 모든 게 좀 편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운세지만 조금 조심하고 가셔야 될 게 있어요. 우리 닭띠 여러분들이 사람들하고 부딪히면서 괜히 시끄럽게 소리가 날 수 있고 구설이 따라올 수 있기 때문에 뭐 지인이라든지 사람 모임이라든지 뭐 직장생활이라든지 영업사업 하시면서 이렇게 사람들하고 맞닥뜨려서 내가 뭐 비즈니스를 하시던가 어느 모임을 하시던가 할 때 너무 내 주장이나 또 사람들하고 맞부딪혀서 이렇게 소리 나는 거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괜히 시끄럽게 소리가 나오면 다툼이 따라올 수 있고 또 관재도 부를 수 있는 이런 운세가 같이 찾아옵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사람들하고 부딪힐 때도 차라리 내가 조금 손해보는 감정으로 그냥 넘어가셔야지 내 고집대로 주장대로 움직이셨다가는 괜히 내가 손해가 날 수가 찾아오기 때문에 이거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31살 계유생분들, 31살 계유생분들이 운에서는 높이 들어와 있지만 뭐 변화나 변동이나 움직임이나 이런 거 안 주셨으면 좋겠어요. 직장에 새로 취업을 하실 분들은 차라리 취업의 운이 열려 있으니까 움직여 주시지만 내가 직장에서 직장에 변화를 준다든지 사람 믿고 움직인다든지 또 내가 새로운 환경으로 또 다른 변화를 줄까 생각하면서 좀 고심하시는 분들 변화, 변동, 움직임 안 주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직장에 변화를 줘도 속 시원한 일보다는 조금 답답한 일이 따라오고 내가 무엇을 바꿔도 또 변화를 주고 변동을 줬어도 나한테 조금 침체 기간이 따라올 수 있기 때문에 요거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인연이 있으신 분들 좋은 만남 가질 수 있지만 새로운 인연의 운이 찾아와요. 그래서 혼자 계신 분들은 좋은 귀인을 만날 수 있는 운세도 굉장히 강하게 들어옵니다. 하지만 인연이 있으신 분들은 인간으로 약간 풍파가 따라오고 인연으로 풍파가 따라오기 때문에 새로운 데 이렇게 움직이시는 거, 눈 돌리는 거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43살 신유생분들, 43살 신유생분들이 조금 힘들게 가셨던 분들이 있어요. 사람으로 약간 구설수 따라오고 사람 속에서 움직이면서 조금 힘들게 가신 분들, 9월달 운에서는 인간의 구설로 좀 힘들었던 것도 좀 풀어지는 운세에 들어있고 사람 때문에 신경 썼던 거, 또 일적으로 해결되면서도 또 나한테 속 시원하게 해결이 안 됐던 일, 또 이렇게 뭐 금전적으로 뭐 얽히고 설키고 답답하게 매여 있던 일도 9월 달에는 해결되는 수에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직장에서라든지 영업이나 사업하시는 분들, 내 업을 하시는 분들 운에서는 열려있고 영업문 사업문 열려있고 또 직장에서 또 힘들었던 것도 풀어지는 운세에 들어있어요. 그래서 9월 달에는 새롭게 움직이시면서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면서 내가 조금 으쌰으쌰 하면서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기운이 옵니다. 그래서 우리 43살 신유생분들이 9월 달에 활기차게 움직여주시고 밝게 움직여주시고 조금 내 마음의 방황을 좀 정리정돈 잘하고 움직여주시고 힘든 관세 이렇게 벗어날 수 있는 이런 운세이기 때문에 움직여주시면 좋은 결과 따라오겠습니다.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이룰 수 있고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내가 커나갈 수 있고 영업사업도 해서도 문이 열려있기 때문에 우리 43살 경신생분들은 새롭게 시작을 하시든가 변화, 변동, 움직임수 들어와 있고 문서의 운도 따라 있고 변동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9월 달에는 활기차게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운이에요. 대운이 들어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좀 조심하셔야 될 게 뜻하지 않게 괜히 인연이라든지 사람 때문에 약간은 구설달하고 망신수도 찾아올 수 있기 때문에 요거 조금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55살 기유생분들. 55살 기유생분들이 약간 자손으로 근심이 있던 것도 해결되는 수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자손으로 또 좋은 소식을 들을 수 있는 이런 운세예요. 9월 달에는 집안이 좀 편안해지고 내 주위가 조금은 편안해질 수 있는 이런 운세예요. 그래서 사람 때문에 힘들었고 금전 때문에 좀 답답했던 거, 뭐 영업이나 사업이나 일적으로 또 직장에서도 또 사람 때문에 산란했던 일도 해결되는 수에 들어있습니다. 모든 일이 만사형통으로 풀어질 수 있고 해결해 나갈 수 있고 또 답답했던 코에서 풀어질 수 있는 이런 운세에 들어있어요. 하지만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게 내 몸수로 조금 무겁게 움직이시고 건강관리 조금 유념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자손으로 좋은 소식도 들을 수 있고 자손으로도 또 밝은 소리 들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55살 기유생분들이 금전의 운이 높이 들어와 있고 문서의 운도 높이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문서의 이동이라든지 변화를 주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문서의 변동, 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9월달 운에는 우리 55살 기유생분들이 문서의 변화, 이동, 움직임, 금전의 운이 따라오기 때문에 열심히 움직여주시면 좋은 결과 따라오겠습니다. 67살 정유생분들, 67살 정유생분들이 올해 성주운이 들으면서 조금 산란하게 움직이셨던 분들이 있는데 요 9월달부터는 내가 이루고자 할 수 있는 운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내가 직장생활이라든지 내가 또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이렇게 하셨던 일이라든지 내가 사람 속에서 도움을 받고 사람 속에서 이룰 수 있고 또 그동안 사람 때문에 구설로도 또 사람 때문에 관재수로도 또 힘드셨던 분들 이게 해결되는 수에 들어있어요. 그리고 문서의 운도 강하게 들어와서 이사, 변화, 변동수, 움직임수 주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67살 정유생분들이 9월달 운에는 내가 얻을 수 있고 이룰 수 있고 또 자손으로도 또 좋은 소식도 들을 수 있고 또 금전수로 또 답답했던 눈에서 풀어지는 운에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일이 일적으로 해결될 듯 해결될 듯 하면서 해결이 안 됐던 일, 이런 일도 해결되는 수에 들어있고 또 사업적으로 무엇을 내가 계약을 이루고 내가 또 영업적으로 이렇게 계약건이라든지 이룰 수 있는 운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67살 정유생분들이 9월 달에는 내가 금전의 운이라든지 문서 계약운이라든지 새롭게 시작을 하면서 주위에 답답했던 일도 풀어지는 운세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막혔던 고였던 물이 확 뚫리는 이런 운세에 들어있습니다.
79살 을유생분들. 79살 을유생분들이 몸수 조심이 나와요. 몸조심이 조금 나오기 때문에 건강조심 하셨으면 좋겠고, 뭐 변화라든지 변동이라든지 움직임수라든지 이런 것 좀 안 주셨으면 좋겠어요. 9월 달에는 새롭게 뭐 이사라든지 변화라든지 변동운이라든지 문서의 이동이라든지 안 주시고 그냥 편안하게 9월 한 달을 그냥 아무 일 없듯이 편안하게 그냥 무해무단하게 움직이시면 굉장히 편안하신 한 달 되지만, 내가 새롭게 문서의 이동이라든지 새롭게 금전을 투자한다든지 뭐 움직인다든지 어디 여행을 가신다든지 이랬다가 나한테 손해가 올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변화, 변동, 움직임수 이런 것 좀 피해 주시고 9월 한 달은 좀 무해무단하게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닭띠 여러분들이 9월 달에 이룰 수 있는 운도 강하지만 사람 때문에 금전을 얻고 사람 때문에 명예도 얻는 이런 운세이지만 또 사람 때문에 관재구설도 부를 수 있고 다툼도 부를 수 있고 이별을 부를 수 있는 이런 운도 같이 찾아와요. 그래서 사람으로 덕이 있지만 사람으로도 약간은 내가 근심이 찾아올 수 있는 이런 운세이기 때문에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처세술이라든지 현명하게 움직이셔야 9월 한 달이 편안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